히브리서 6장 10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불의치 아니하사 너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긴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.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하고 늘 묵상하면서 교회를 섬겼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수고하신 이사님들, 또 특별히 최문석 장로님 많이 섬겨주셨습니다. 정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우린 잊어버립니다. 또 선교사님들도 왔다가 참 감사한 마음 가지지만 또 가면 잊어버립니다. 그러나 본인도 잊어버릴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지금까지 섬긴 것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신다고 말씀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선교사의 집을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, 아무도 기억 안 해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말라기서에 보니까 다 기록을 하신다고 그랬으니까 힘내시고, 이게 무슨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명예직도 아니고 그렇다고 누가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닌 정말 귀한 사역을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. 제가 개척하고 35년 섬기면서 남는 것은 섬긴 사람만 남아요. 섬긴 일만 남습니다. 제가 개척을 하고 교회를 지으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장로님 한 분하고 사역을 시작했는데 그분에게 집을 바치라고 그랬어요. 정말 힘든 결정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분이 13년 이민 생활에 유일하게 남은 집을 바쳤어요. 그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결국 교회 건축을 빚 없이, 여러분이 영생장로교에 들어가 보시면 알지만 정말 아름답습니다. 16,000평에다가 동부에서 그만한 교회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 한 분의 섬김을 통해서 이렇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그 교회를 위해서 많이 섬겼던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축복하셨어요. 다 축복해 주셨어요. 그 자녀들이 다 복을 받았어요. 그리고 집을 바친 그 장로님의 아들이 제 후임자로 지금 영생 장로교회를 섬기고 있어요. 내가 아무리 봐도 아무리 생각해도 저 큰 교회가 당회가 만장일치로 제가 추천했을 때 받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그 아버지의 섬김을 통해서 아들이 복을 받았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이 선교사의 집을 위해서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격려 말씀으로 꼭 드리는데, 여러분의 섬김은 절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정말 힘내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저는 장기려 박사님 참 좋아하고 그분의 책을 몇 권 읽었는데, 그분이 마지막 가면서 주변의 그 제자들에게 섬기다 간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해달라고, 비석에다가 섬기다 간 사람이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. 아무리 오래 살고 많은 것을 했다 해도 딱 한 줄로 그의 삶을 결정하는 거예요. 아무개 최문섭 장로님 섬기다 간 사람 이상도 명예롭고 더 축복된 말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까지 섬기시고 이 어려운 위경에 낙심하지 말고 또 힘내시고 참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시고, 저도 이 신학교 강의하러 와서 참 여러 번 그 선교사의 집을 이용해서 그것이 얼마나 선교사님에게 유용한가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모든 언론사에서 오셔서 이렇게 취재해 주시는데, 그분 이 방송이나 혹은 이런 신문을 통해서 여기 참석하지 못하신 여러분들이 이 선교사의 집을 많이 후원해 주십사 하는 뜻에서 간단한 말씀 하나 드리고 싶은 거는, 제가 74년도에 소록도에 부흥회를 갔습니다. 거기는 교회가 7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중앙교회라고 2,000명 들어가는 교회입니다. 그 큰 교회를 외부의 도움 없이 그분들이 농사를 짓고 정말 수고해서 그 아름다운 교회를 지었는데, 그 할머니 한 사람이 이렇게 늘 마음에 이 큰 성전을 보면서 나는 아무것도 드린 것이 없다고 늘 마음에 자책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꿈에 하나님께서 너는 큰 일을 했다는 거예요. 하나님, 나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무슨 큰 일을 했습니까? 그러니까 네가 그 벽돌을 나르는 당나귀가 목이 말라서 벽돌을 나르고 이렇게 쉴 때 당나귀에 물 한 바가지 갖다 준 거, 한 바가지 갖다 준 거, 그거 큰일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뉴욕에도 지금 많은 교회가 있고 또 참 여러 참 이 선교사의 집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조그만 것이라도 이 뜻을 같이 해서 하면은 오늘 말씀대로 어디 우연이 있겠습니까? 하나님의 섭리지. 반드시 기적이 일어난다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분들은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방송이나 혹은 신문을 통해서 이 어려운 사정을 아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협력을 한다면은 여기에 아름다운 참 선교사의 집이 만들어진다 생각하면서 수고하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격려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